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동작구 사당동이죠. 대림아파트거든요. 대림아파트 사십삼 평형 아파트고요. 전용이 삼십팔 평입니다. 방이 네 개겠죠. 그죠? 방 네 개 구조 아파트인데요. 요거 일 차 감정가 십사억 육천입니다. 이거 이번 일 차 때 아마 많은 경쟁률을 가지고 낙찰이 될 물건입니다. 평가는 올해 사월 달에 개시되면서 사월 한 이십 일 전후에 평가된 겁니다. 지금 서울 아파트 가격이 삼월부터 꾸준히 올랐어요. 자, 요거를 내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에 한국감정원, 한국부동산원에서 공시한 월별 매매 가격 변동 지수입니다. 올해 삼월 달부터 백을 넘어서기 시작했죠. 그죠? 그러면서 계속 가파르게 상승을 했고요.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시월 십오일날 규제 있기 이전까지 계속 올라서면서 오히려 구월달, 시월달 토지거래 허가구역 오 일 그 기간 안에 많은 매매 물량이 이루어지면서 더 가파른 상승을 보였고, 지금은 이제 상승률 자체는 거래량 자체는 확 줄었습니다. 뭐 정부에서 규제를 해갖고 거래를 묶어버렸으니까요. 거래는 줄었지만 보시다시피 호가는 올라간 상태에서 내려, 내려오고 있지 않고 있고요. 점점점 신고가를 갱신하는 거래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고 있는 게 지금 서울 아파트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자, 이번 서울 중에서도요, 이번 구월 달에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이 성동구와 송파구입니다. 성동구, 송파구 요 한강벨트 라인 따라서 가장 많이 오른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서울이고요. 경기도권입니다. 경기도권에서는 가장 많이 오른 데가 분당입니다. 분당. 분당이 일 점 구, 한 달입니다. 한 달. 한 달에 약 한 이 퍼센트 오른 겁니다. 성남시가 일 점 사오. 성남 전체가 다 묶였거든요. 그래서 경기도권으로도 서울 전체가 계속 오르면서 서, 서초, 강남, 송파, 용산구만 묶여있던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하면서 경기도권에도 수도권 남부 일대로 해가지고 가격이 많이 올랐던 하남, 그리고 성남 전체, 성남 당연히 분당이 포함되는 거고요. 그리고 밑에 용인 수지구, 그리고 좌측으로 과천, 안양 만안구, 경기도 의왕, 그리고 수원 영통구, 그리고 경기도 광명, 요 일대 열두 개 권역을 다 묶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풍선 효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데가 수도권 남부 쪽에서는 동탄 신도시입니다. 화성 동탄에. 최근 좀 시월 십오일 날 정부 발표하고 난 이후에 최소 일억 이상이 올라버렸습니다. 동탄 쪽. 그리고요, 구리, 남양주 다산, 그 일대 쪽이 가장 많은 풍선 효과를 지금 보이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경기도권도 이렇게들 많이 오르고 있고요.
저는 경매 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입니다. 제가 법정에 저는 항상 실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입찰 법정 가서 낙찰받고 명도 처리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현재 경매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 대한 부분들을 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있는 팩트 그대로를 제가 전달을 해드립니다. 이러한 영상을 보시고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께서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예, 사건 수임 받아서 현장 조사하고 권리 분석해서 낙찰 명도까지 처리를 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수임된 분들한테는 제가 물건을 계속 서치해서 돈 될 물건, 원하시는 물건들을 찾아서 물건 추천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을 좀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영상 내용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자, 대림아파트 계속 갈게요. 사실 이 물건은 최근에 집을 파신 분께서 이 물건을 입찰을 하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사실 영상을 안 만들었었어요. 안 만들었는데 그분이 지금 잔금이 일월 달입니다. 일월 달이라서 도저히 대출을 받아가지고 잔금을 맞추기까지가 아무래도 자금 준비가 무리가 따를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 물건에 대한 입찰을 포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밤늦은 시간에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물건 아마 많은 분들이 응찰을 하실 거고요. 아주 제법 상당히 높은 가격으로 낙찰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지금 요, 요 대림 아파트거든요. 이 대림아파트 오 동 물건입니다. 요 오 동에 오 층 오백일 호 물건입니다. 오 층 물건입니다. 십오 층 중에 오 층 오백일 호 여기 있는 물건입니다. 요 물건이고, 요 사당동 일대 재개발료 돼 있죠, 여러분. 그리고 요 지구단위 계획구로 돼 있는데, 요 일대 지금 지역주택조합을 해가지고 일반 분양 물량이 힐스테이트일 겁니다. 그거 힐스테이트 여기 있네. 요거 일반 분양 삼십삼 평 일반 분양 가격이 이십삼억 전후 정도로 지금 예상이 되고 아마 분양하고 있을 거예요. 삼십삼 평이 이십삼억에 분양을 지금 하는 겁니다. 조합원 물량이었거든. 아이고, 지역조합주택 아파트 있거든요. 이수역, 남성역 요 일대를 이용할 수 있는 이거를 생각하면은 이 사당 대림 아파트가 어느 정도의 낙찰이 될지가 거의 가늠이 그냥 딱 옵니다, 여러분. 이거 뭐 유찰 대기를 기다려 가지고 될 물건 절대 아니고요. 이번 차에 백 퍼센트 낙찰이 될 지역에 있는 물건입니다. 요 물건. 그리고 가지고 있는 뭐 초등학교, 중학교, 지하철 칠 호선 남성역 바로 옆이죠, 그죠? 요 이수역으로 조금만 걸어가면은 오 호선 총신대 입구역, 이수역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물건 여러분 아주 큰 메리트, 메리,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 시내권역에 있어서 가장 많은 상승을 보이는 물건들이 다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아파트들이거든요. 거기다가 뭐 한강변 쪽에 있는 거라 그러면 뭐 더없이나 난리가 나죠. 난리가 나오는 지역이고요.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도 땅이 길게 생겨가지고 동동동 배치해 놓으면 아주 멋진 그림이 될 겁니다. 전망이 다 나오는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상당히 많은, 많은 지역들이요.
여기 뭐 타워형으로 크게 한 개 동, 두 개 동, 세 개 동, 네 개 동, 다섯 개 동, 여섯 개 동, 일곱 개 동 배치하면은 뭐 한 개 동 정도만 뒤에 전망이 가려지지 나머지는 전부 조망, 조망이 확보되는 아주 괜찮은 물건이에요. 아주 괜찮은 단지에 새 아파트 만들어지면 이 아파트는 여러분 사십삼 평 가지고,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갈게요. 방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그죠? 앞뒤 맞바람 판상형 구조, 반듯한 물건이죠. 최근에 지금 몇 달 사이에 내가 이 공인중개사 사무실하고도 통화도 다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지금 삼 개월 사이에 한 약 삼억 이상이 올랐습니다. 삼 개월 사이에 삼억 이상이 올랐고요. 구십 년대 준공 떨어졌거든요. 이제 이십오 년 차 됐죠. 아니, 아니, 그 삼십오 년 됐죠. 그죠? 삼십오 년 됐으니까 재건축 진행할 수 있는 연도가 이제 도과가 되었어요. 이미 오 년이 지나갔죠. 아마 재건축 움직임을 벌써 진행을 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추진위 구성 과정으로 가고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가격이 더 오를 수 있는 여건을 충분히 다 가지고 있는 물건입니다. 여러분. 이 물건 지금 이제 임차인분 살고 계신데요. 보증금 육천에 월세 백오십만 원으로 계신데 이분은 대항력이 없네요. 그리고 채권악해가 십팔억입니다. 여러분. 십팔억. 취하될 염려 없겠죠. 그죠? 취하될 염려 전혀 없이 법적 권리관계는 깔끔해 보이는 물건이고요. 천백오십이 세대입니다. 주차 대수도 딱 가구당 한 대씩만 됐고 예전에 뭐 삼십오 년 전에 지어진 아파트니까 주차 면수가 그렇게 좋지는 않죠. 자, 이 물건 여러분 왜 아주 괜찮다고 하냐면 여기 지금 용적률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삼십오 년 된 아파트로서 이 아파트 재건축합니다. 물건 이 큰 세대수에 천백 세대가 넘는 단지에 물건 네 개 딱 나와 있습니다. 물건 네 개 나와 있어요, 여러분. 안 판다는 이야기죠. 용적률 이백팔 퍼센트입니다. 사업성 충분히 나오겠죠. 재건축 사업성이 충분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 바로 옆에 방배동이면서 바로 옆에 방배동이면서 방배동에 삼십삼 평형 아파트, 방, 이수역 쪽에 있는 방배, 방배자이 아파트요. 디에이치 방배자이. 이거 내년 입주거든요. 이거 이십삼, 아, 삼십삼 평 구평 아파트 이러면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이미 반포는 지금 사십억이 훨씬 넘어섰습니다. 사십오억, 뭐 오십억 이렇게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잠실 쪽에도 지금 저 어딥니까? 파크포레온 삼십오억을 돌파했습니다. 삼십삼 평 국평 이야기하는 겁니다. 파-, 올림피아 파크포레온이 삼십오억을 넘겼습니다. 그럼 방배동의 방배자이 삼십오억 이상 가겠죠. 그죠? 지금 여기에 제가 말씀드렸던 일반 분양 물량 힐스테이트 나오는 거, 이거 분양가, 일반 분양가 이십삼억, 이거요 싼 거예요 여러분. 비싼 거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 대림아파트 나중에 재건축이 되었을 때 삼십 평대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제가 그냥 감히 예상하기에 삼십억은 갈 겁니다.
네, 이십팔억, 삼십억 가까이는 새 아파트 신축 들어오면서요. 이십팔억, 삼십억까지는 분명히 갈 거다라는 예상이 솔직히 듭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물건 지금 여러분 보십시오. 감정가 사십삼 평 아파트인데 십사억 육천입니다. 워낙에 낮죠. 재건축 사업도 충, 사업성도 충분히 나오는 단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거 지금 물건 호가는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약 십팔억이 넘습니다. 지금 호가 나와 있는 거는요. 실거래 가격도 십칠억 이상을 지금 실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 그러면 상당히 높은 금액으로 낙찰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 물건입니다. 향후에 낙찰을 받기만 받으면 그냥 재테크로서는 완벽한 물건이에요. 저도 요즘은 조금 방향을 조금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매로 해가지고 이제 싸게 취득해 줄 수 있는 게 사실상 너무 물건이 없어요. 다들 뭐, 어, 괜찮다 싶은 물건에는 워낙에 많은 응찰자들이 공격적으로 해들어오기 때문에 저도 제 손님들한테 이제는 조금 방향을 바꿔서 사모님, 지금의 이 가격이 비싸다라고 생각지 마시고 이 가격이 어느 정도의 적정한 금액으로 내가 취득을 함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 가격이 향후에 앞으로 육 개월, 일 년만 지나고 나면 최저 가격일, 최저 가격일 겁니다. 그렇게 공격적으로 해야지 낙찰을 받을 수 있고 여러분 소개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경매, 공매 실무를 하는 사무장이기 때문에요. 현재 입찰법정에서 어느 정도의 응찰자가 들어와서 어느 정도의 감정가 대비의 금액으로 낙찰이 되고 있는지, 지역적인 물건의 위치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가격에 낙찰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손님들한테도 명확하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한테도 영상 속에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딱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물건 여러분 낙찰 받으면은 안전자리에서 이제 돈 버는 거예요. 최근에 정말 안타까웠던 게 이때 응찰자가 오십이 명이 들어왔죠. 오십이 명. 지금 요 지도상에는 표시가 안 돼 있는데요. 여기는 사당제 십오 구역에 초등학교 옆쪽으로 해가지고 요 사당 십오 구역 재개발 촉진지구 신통 재개발 지역에 이거 단독주택, 여기 위치가 요 물, 여기 있는 물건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요, 요, 요 단독주택이었습니다. 이게 오십이 명이 입찰을 들어왔어요. 우리가 십이억 이천 써가지고 떨어졌는데요. 십삼억 이천, 우리보다 딱 일억 더 쓴 분이 낙찰을 받았는데 이분 지분이 이게 스물세 평이었거든요. 땅 지분이. 추가 분담금 하나도 없이 삼십 평 아파트 받으면 십삼억 주고 있잖아요. 최하 이십오억 이상, 이십오억 이상짜리 아파트를 그냥 받는 겁니다. 십억을 넘게 버는 거지 않습니까? 제가 십억 넘게 법니다라고 이 영상을 밤늦게 만들어서 올리니까 아따 그날 뭐 밤에 뭐 난리가 났습니다. 제 전화 뭐 빗발치게 전화하고요. 난리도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입찰 갔는데 아쉽게 떨어졌는데, 아, 이거를 조금 무리해서라도 진짜 좀 받아줬어야 하는데 항상 이런 후회가 남아요. 그래서 그분한테는 제가 또, 또 다른 지역에 좋은 물건을 제가 나름대로 지금 그분하고 지금 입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물건은 여러분 자금대가 된다 그러시면 자금대가 된다 그러시면 최대 대출은 뭐 한 사억 정도밖에 안 되니까 본인 자금 현금이 십 한 오, 육억 정도, 십 한 삼, 사억 정도가 있다 그러시면 이 물건 도전해 보십시오. 이 물건 낙찰 받으면 여러분 진짜 돈 버는 물건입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 요 사당 대림아파트에 대한 부분을 충분하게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잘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재산을 지키고 늘리는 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셔가지고 수임 맡겨주시면 명도까지 깔끔하게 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